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이쪽으로는 못 가죠. 얇게는 안 돼요. 이렇게 와서 일로 올라오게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너무 얇게 치실 필요 없이 역회전을 좀 주고 자신 있게. 자, 대회전이요. 짧게 잡습니다. 요거는 이제 좀 더 두껍게 쳐서 올릴 수도 있고요. 더 얇게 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조절이 되는 거죠. 이렇게 가렸을 때는 이 볼을 얇게 쳐야죠. 뒤돌리기 밑으로 주고 절반 세게 밑으로 주면 교구 현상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득점이 무난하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. 큐대가 완전히 뚫고 지나갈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임팩트가 완벽하게 살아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큐대가 전진하면서 잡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끝까지 나갈 수 있게 설계된 제품입니다. 자, 얇게 천천히 쳐서는 좋은 게 없기 때문에 세게 치는 겁니다. 자, 뒤로.
아, 이 키스가, 키스를 대회전이 잘 치면 포지션까지 될 수 있을 겁니다. 아이쿠, 세네. 세요. 천천히 쳤어야 되는데 두껍게 쳐서 겨우 막 치기만 합니다. 얇게 쳐서 포지션까지 할 수 있었던 건데 요렇게 얇게 얇은 두께를 갑니다. 뒤에 뒷길에 조금 뒤로 보긴 쉽지 않죠. 그러면 앞으로 직접 비껴치기. 자, 요럴 때 이게 짧게 잡아야 돼요. 왜냐면 이렇게 잡으면 불리합니다. 자, 여기 앞뒤로 다 있죠. 앞뒤로 다 있습니다. 직접 친다고 치는데 너무 천천히 치지 않겠습니다. 자, 직접 안 맞으면 뒤로. 지금 거는 뭐 완벽한 포지션을 아직은 저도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저쪽으로 옆돌리기, 이쪽으로 옆돌리기 있고요. 저쪽으로가 키스의 염려가 있어요. 그래서 이쪽으로 옆돌리기.
길게 칠지 짧게 칠지 어떤 게 좋은지 직접 쳐야 되겠는데요. 직접. 아니면 옆돌리기, 뒤돌리기, 뒤돌리기가 그리 좋지 않은데요. 키스가 약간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뺄 수는 있는데 약간 섞여 있습니다. 그래서 옆돌리기. 길어, 길어, 하하. 아, 얇게. 저의 욕심을 냈어요. 그냥 얇게 쳤어야 되는데.